각각의 소재들이 몇 개나 돼도 상관없어. 계속 뽑을 수 있는 만큼 아, 이때 활동은 어떤 내용이었지? 어떤 내용이었지? 그리고 이 활동을 가지고 어떤 역량을 보여줄 수 있을지를 자기 혼자서 생각해서 그냥 쓰는 거죠. 소재를 먼저 짠 하고 써보고 난 다음에 하나의 소재를 가지고 초안을 한번 잡아보는 거야. 활동에 대한 내용을 쓰고 그 활동이 생기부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쭉쭉쭉 한 줄이면 한 줄, 두 줄이면 두 줄 쓰시고요. 쓰시고 난 다음에 그 활동을 내가 왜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동기를 생각나는 대로 한번 써봐. 그리고 그 활동의 과정들을 쓰고 난 후에 성과보다는 항상 그 활동으로 인해서 변화된 나의 모습, 변화된 나의 모습이 아주 중요해. 어떤 활동 하나를 가지고도 저는 이런 변화를 만들어냈어요. 그래서 더한 활동 또는 지금 지원하는 학교에 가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라는 것들을 아주 가감없이 보여줄 수 있도록 그 변화상들을 보게 되는 거죠.